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건 가지고 왔습니다. 매도 청구와 관련된 사건인데, 사실 이제 조합에서는 네가 조합원으로서 설립을 동의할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한 최고를 하고 어, 최고에 응하지 않았을 때 매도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사건에서는 어떠냐면, 최고를 했는데 야, 최고, 어, 설립 동의나 비동의 그건 먼저 물어보지 말고 좀 해명부터 해 라고 답변을 유보했을 때 최고 기간이 어, 늘어나는지 그게 문제인데, 그건 아니다. 결국 최고로부터 며칠 어, 그 기간이 종료되면은 매도 청구권을 행사해야만 하고, 조합에서 이 답변 유보에 대해서 어, 기다려 주었다 하더라도 결국 이 사건 매도 청구권은 어, 요건 불비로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집합건물법에 의해 재건축 참가자 또는 매수 지정자가 재건축 참여 여부에 대한 최고를 한 후 재건축에 참가하지 아니한 구분 소유자에 대하여 매도청구를 행사하도록 매도청구권의 행사기간을 주장한 취지는 매도청구권이 형성권으로서 재건축 참가자 다수의 의사에 의하여 재건축에 참가하지 아니한 구분 소유자의 구분 소유권에 관한 매매계약의 성립을 강제하는 것이므로 매도청구권의 행사기간 내에 이를 행사하지 않으면 그 효력을 상실한다. 그래서 회바, 회답을 유보하였을 뿐이라고 하더라도 회답기간이 원고 해명이 있을 때까지 연장되는 것은 아니다. 결국 십일월 삼십일자 최고를 기준으로 행사기간, 매도청구권 행사기간을 산정해야 한다. 는 이 사건 상고 이유는 받아들일 수 없어. 그러니까 최고 시부터 매도청구권의 행사기간을 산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